코로나 시대 이후에 얼마나 어렵습니까? 저희가 교회를 이전에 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오늘 그런 가운데서도 오늘 이 아, 모이는 것이 아직까지도 제한이 많이 있죠. 오늘 만났던 어, 한 분을 통하여서 교제하다 보니까 예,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교회를 어디 다니냐 그랬더니 손바닥 교회를 다닌대요. 그래서 손바닥 교회가 어딜까 그래가지고 손바닥 교회를 해서 제 손바닥을 봤어요. 그랬더니 아, 사실은 교회를 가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보는 거예요. 예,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통하여서 예, 이렇게 나오는 교회에 예, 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다가 그 예, 아, 자매님하고 어, 이야기를 하다가 아, 이제는 교회를 가셔야 되겠습니다. 근데 사실은 결단을 하고 있었을 때요. 교회를 가기는 가야 되는데 언제 갈까 언제 갈까 그러는데 오늘 목사님을 딱 만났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응답으로 알고 저는 교회를 가겠습니다. 할렐루야.